예수님께서 호수 건너편 가라다인들의 지방에 이르르셨을 때 마귀 들린 사람 둘이 무덤에서 나와 그분께 마주 앉았다. 그들은 너무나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다닐 수가 없었다. 그런데 그들이 하느님의 아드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때가 되기 전에 저희를 괴롭히시려고 여기에 오셨습니까? 하고 외쳤다. 마침 그들에게서 멀리 떨어진 곳에 놓여있는 많은 돼지떼가 있었다. 마귀들이 예수님께 저희를 쫓아내시려거든 저 돼지떼 속으로나 들여보내 주십시오 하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가라 하고 말씀하시자 마귀들이 나와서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다. 그러자 돼지떼가 모두 호수를 향해 비탈을 내리달려 물속에 빠져 죽고 말았다. 돼지를 치던 이들이 달아나 그 고을로 가서는 이 모든 일과 마귀 들렸던 이들의 일을 알렸다. 그러자 온 고을 주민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나왔다. 그들은 그분을 보고 저희 고장에서 떠나가 주십사 하고 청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마귀와 돼지떼 마르코 복음에 보면 5장에서 21절에서 20절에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돼지 숫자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2,000마리, 2,000마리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지금 보면 마귀 들린 사람이 둘입니다. 둘. 왜 마귀 들린 사람들이 둘로 나오겠습니까? 둘. 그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둘이가 되고, 그리고 그 둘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둘이나 셋이 모여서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아버지께서 들어주실 것이다. 바로 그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둘이라는 것은 한 사람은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증인. 그러니까 여기서 둘이라는 뜻은 이 두 사람이 서로가 서로에게 마귀 들렸다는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둘이 나온 머물러 있던 장소가 있습니다.
무덤입니다. 무덤. 무덤은 사람이 살지 않는 곳입니다. 죽은 사람들이 묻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미친 사람, 무덤, 두 사람, 이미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죠. 죽은 사람이 사는 동네에 사는데, 그런데 이들이 그러면 죽은 사람들이 사는 동네에 살면 숨어 살아야 되는데 예수님을 마주보고 걸어 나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이야기가 나오는 마르코 복음에 보면 사람들이 이 미친 사람을 쇠사슬로 묶어둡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묻습니다. 너희가 누구냐? 군대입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똑같은 복음 이야기인데, 그렇다면 그 군대라는 뜻은 무엇을 뜻하느냐? 군대는 짓밟고 지나가는 정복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 들린 사람, 미친 사람이 지금 뭐냐면 군인들이 짓밟아 놓은 상태에 처참한 상태로 널브러진 사람, 바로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 미친 사람이 무덤에서 나왔다는 얘기를 좀 더 우리가 풍요롭게 이렇게 접근해 보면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마귀들이 자기들을 군대라고 얘기합니다. 군대. 군대는 정복자입니다. 짓밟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움직이는 사람들이 아니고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의 특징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느님이 주신 본래의 모습대로 살아갈 수 없도록 짓밟아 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가 짓밟도록 명령을 받아서 움직입니다. 즉, 마치 그 사람 스스로가 미친 사람이 미친 행동을 하면 성한 사람이 가서 못 말립니다. 못 이깁니다. 그래서 미친 사람은 자기가 행하는 그런 행동, 거친 폭력적인 행동들이 자기 힘인 줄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럼 분명 비정상적인 상태에서 나오는 비정상적인 파워인데도 힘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마치 자기 힘으로 착각하는 사람. 그게 바로 미친 사람입니다. 우리도 가끔 주변에 그런 사람들을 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 폭력을 행사합니다. 그 힘이 자기 건 줄 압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그 폭력의 피해를 보게 됩니다. 이게 마귀 들린 사람이고 미친 사람입니다. 권력에 마귀가 든 사람. 우리는 가끔 그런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자기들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그 힘을 가지고 어떻게 군대와 같은 힘을 발휘할지를 모의하는 정상적인 회의가 아니고 업무를 꾸미는 무덤 속에서 작전을 꾸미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마귀 들린 사람입니다. 마귀의 특징입니다. 폭력을 행사하도록 명령하고. 그래서 우리 주변에 보면 그 정신병력을 가진 어떤 사람들은 그 힘을 우리가 당해내지를 못합니다. 그 표현입니다. 여러 가지 증상이 있겠지만, 그래서 무덤에서 나오기 때문에 사람이 살지 못하는 곳에 살면서 어떻게 하느냐? 고함을 지르고 자기 몸을 짓이기곤 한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고함을 지른다는 얘기는 가만히 죽은 듯이 무덤 속에 널브러져 있는 게 아니고 그 무덤 사람이 살지 않는 곳에 사는 것처럼 살지만 소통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특히 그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병원에 가둡니다. 무덤이죠. 그런데 그 사람들은 거기에 안 가려고 합니다. 왜냐? 무덤에 가기 싫은 것이 소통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쉬운 예로 우리가 무슨 고민이 있을 때 자기 고민에 빠집니다. 자기 고민에 빠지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옳게 안 보입니다. 고민이라는 무덤 속에 나를 내버려 둔다거나 나의 고민이라는 무덤 속에 빠지도록 나를 밀어넣은 사람, 내버려 둔 사람.
내 무덤의 고민에 내가 빠져 있는데 나를 알아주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로 우리는 상대를 분류하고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그럼으로써 점점 점점 고립에 고립을 더해가면서도 고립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예수님에게 마주오는 겁니다. 마주오는 거예요. 숨어서 비실비실거리고 오는 게 아니고 마주오는 거예요. 마주온다는 것은 뭔가가 당당한 메시지를 전할 때 마주옵니다. 그래서 예수님하고 만나서 얘기를 합니다. 왜 우리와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를 없애려고 왔습니까? 사실은 주님께서 그 마주 온다는 것은 마귀가 마주 오기를 원하겠습니까? 아니면은 그 사람이, 마귀 들린 사람이, 미친 사람이 자기가 사람이고 싶어서 미치지 않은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서 그 돌아가고 싶은 원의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마귀가 예수님하고 맞짱 뜨려고 다가오는 게 아니고 그 마귀 미친 사람이 미치지 않은 상태로 돌아가고 싶은 그 내면의 당당한 원의를 원하는 것을 마주 온다는 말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와서 예수님에게 실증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를 마주하시면서 미친 사람과 돼지떼 속으로 넣어달라는 이 미치게 만드는 영을 구별하시는 겁니다. 사람이나 미친 사람을 미쳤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를 미치게 만드는 영, 더러운 영과 당당하게 마주와서 미치지 않은 상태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이 사람의 간절한 마음, 본래에 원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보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온유한 사람, 거룩한 사람, 영적인 사람들이 가진 힘입니다. 그래서 미친 사람과 미치게 만드는 영을 식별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민의 무게에 짓눌려 있을 때, 나만의 고민이라는 무게의 무덤에 갇혀 있을 때, 이 고민을 하는 나하고 고민을 하게 만드는 사건하고 구별해야 됩니다. 우리는 대부분 잘 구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쉽게 비관하고 쉽게 비난하는 것입니다. 나는 왜 이 모양이지? 그 모양인 게 아니고 꼭 그 모양이 아니라도 다른 모양으로 모든 사람들이 나는 왜 이 모양이지 하는 비관의 상태를 맞이하게 됩니다. 꼭 그 문제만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 죄를 짓고 탐욕이 있기 때문에. 반면에 또 우리는 고민의 무덤에 빠지게 되면 자기 자신을 비관하기도 하고 나를 이렇게 내버려 두고 아는 채 안 해주고 위로해 주지 않는 상대를 비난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이제 한 가지 굉장히 주의할 점입니다. 어떤 내 스스로가 견뎌내기 힘든 어려움이 나한테 닥쳐왔을 때 닥친 사건하고 그 사건을 겪는 나하고 분리는 안 됩니다. 구별은 해야 합니다. 구별은. 그래야만 비관하지 않습니다. 그래야만 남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게 나를 미치게 만드는 사건하고 그 앞에서 미쳐버리고 싶은, 버릴 것 같은 나하고 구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나만 죽을 지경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구별합니다. 미친 사람하고 미치게 만드는 영하고 딱 구별하니까 벌써 영이 알아듣는 거죠. 돼지떼 속으로 넣어주십시오. 자, 이게 이제 악마의 특징이 드러나는 거예요. 사람한테 있다가 돼지한테 간다? 이건 사람과 동물, 식물, 남자, 여자 엄연히 구별이 있는데 이 질서를 뛰어넘는 거예요. 혼란스러운 겁니다. 그 정체성이 돼지에게도 들어갔다가 사람에게도 들어갔다가 또 돼지와 같이 물속에 빠져주고 이런 혼란, 질서가 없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마귀의 특징이에요. 질서가 없는 거죠. 쉽게 내가 미쳐버릴 것 같은 상황에서 나를 미쳐버리도록 만드는 사건하고 미쳐버릴 것 같은 나하고 질서가 없는 거예요. 구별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내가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피곤하고 비난해야 당연한 것처럼 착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미쳐버리게 만드는 사건을 어떻게 해결해 갈 것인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미쳐버릴 것 같은 나하고 만드는 사건하고 구별이 안 되니까. 그럼 맨날 나는 미쳐버릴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우리의 현주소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미치게 만드는 고민의 무덤, 거기에 빠져서 우리가 사는 겁니다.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나이가 듭니다. 나이 들어가는 나하고 반면에 그 세월 속에서 살아가는 진짜 나하고 구별해야 됩니다. 나이 들어가는 나는 육신이 머리가 쉬고 주름이 생깁니다. 근력이 빠지고. 그런데 그 안에 있는 참된 나는 그 세월을 거쳐오면서 기쁨도 있었고 슬픔도 있었고 성공도 있었고 실패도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나는 성숙되어 있는 겁니다. 늙은 내가 아니고 힘없는 내가 아니고 성숙된 내가 있는 거예요. 겉으로는 육신이 아파요. 아파 죽을 지경이에요. 근데 그 아픈 나하고 아픔 속에서 이제 어쩌면은 죽음을 준비하는 나하고 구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 다 멀쩡한데 나만 아프다? 억울해서 어떻게 살아요? 우리 환우들이 마을에 계십니다만은 억울하잖아요. 근데 그 억울한 아픈 나하고 아픔 속에서 이 병을 이겨내기보다도 먼저 받아들이고 이 병으로 인해서 더불어 살아가야 될 나를 준비시키는 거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미친 상태에서 무덤에 사느냐. 누구든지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에게 마주 가야 되는 거예요. 마주 앉아서 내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주님과 마주한다는 것을 가끔 내가 원하는 대로 아프지 않았던 상태, 고민이 없던 상태, 미치지 않은 상태, 그게 마치 내가 가장 바라는 것처럼. 근데 오늘 복음에도 보면 마귀가 더러운 영이 나가고 난 뒤에 그 둘이가 가서 증언을 합니다. 자기들에게 일어난 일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와서 떠나가 주십사. 우리는 상관이 없다는 거죠. 미쳐버린 상태든 돼지를 들어갔다가 사람에게 들어갔다가 하는 그런 영하고 질서 없는 무질서한 영하고 살아가든지 우리는 상관이 없다는 거죠. 왜? 잃어버린 돼지가 아까운 거지. 잃어버린 돼지가 아까운 거예요. 자기들 돼지도 잃을까 봐 싶어서. 그러니까 돼지라는 것은 발톱이 갈라진 짐승 먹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부정한 것으로 여깁니다. 발톱이 갈라지되 되새김질하지 않는 것은 안 먹습니다. 그러니까 소는 먹죠. 양도 먹고. 그래서 돼지는 부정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돼지를 친다는 얘기는 바로 하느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다는 뜻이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바라는 것을 또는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방식들을 포기하지 않고 변화되지 않으려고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마주하는 그런 기도하는 자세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들 안에서 그분이 항상 우리들 속에 있는 그 무질서한 영을 쫓아내 주시고 다스려 주시도록 주님과 함께 마주 앉아서 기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마귀와 돼지떼 이야기 다시 한번 묵상해 봅시다. 아멘.